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짧은 관계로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지난 주일날 주님은 우리 안에서 사세요. 우리 안에서 사시면서 우리 안에다가 뭘 두시냐면 하나님의 마음, 생명, 그 주님의 소원을 우리 속에 두세요. 그래서 그 소원을 우리에게 두셔서 그 소원을 이루는 삶을 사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고 최고의 기쁨이고 최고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전부를 내가 다 가지고 누린다 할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의 소원이 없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마음이 없으면 나는 뭐예요? 그냥 우리의 인생은 그냥 흙으로 왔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것뿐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인생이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이 세워지고 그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그 주님의 생명으로 주님과 함께 주님의 몸이 돼서 주님의 생명을 누리고 나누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 그것이 최고의 우리 인생의 최고의 축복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으로 우리를 부르셨냐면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2024년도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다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실제가 돼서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영생의 삶을 사는 일에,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어 사는 일에 주님이 함께 역사하셔서 주시는 그 은혜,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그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의 사랑을 전할 때 주님께서 함께 역사하셔서 그 따르는 표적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전한 복음이 주님의 말씀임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증거하며 사는 그런 귀한 은혜와 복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사는 우리 모든 식구가 되기를 예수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내가 내 영혼이 잘 된다, 진리를 순종한다, 다 같은 의미잖아요. 그러죠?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내가 어디 안에 살 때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을 듣고 진리의 법으로 살 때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한번 보시죠. 요한 3서 1장 2절 보시죠. 요한 3서 1장 2절을 보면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먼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무슨 일을 먼저 하시냐면 영혼이 잘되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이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영혼이 잘 되는가? 여러분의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은혜를 누리며 주님이 주신 소원을 알고 그 소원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것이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절 보시죠. 그 다음 절 보면 시작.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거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진리 안에서 사는 거예요. 그것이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보시죠. 4절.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담을 듣는 것보다 더 즐거움이 없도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진리 안에 사는 것이, 영혼이 잘 되는 것이, 그것이 그 어떤 것보다 주님이 최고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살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 영원전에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를 진리 안에서 그렇게 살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영원전부터의 소원이었어요. 뭐가 되어 사는 거예요? 교회가 되어 사는 거예요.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주님의 생명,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마음, 주님의 사랑을 먹고 주시는 마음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영원전의 소원이었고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사람을 위해 창조하시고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을 아무렇게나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겉사람과 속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겉사람의 양식은 씨 있는 열매 맺는 나무의 열매와 그 다음에 채소, 그 다음에 고기가 우리 겉사람의 양식이에요. 우리 속사람의 영혼의 양식은 뭡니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면 그 환경이 광야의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의복이 낡지 않고 발이 부릅지 않고 굶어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삶의 실제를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바라고 소망해야 할 것이 뭘 바라고 소망합니까? 주님, 우리 어떤 것을, 이 문제를 해결, 그것이 먼저가 아니고 먼저는 뭐가 잘 돼야 돼요? 영혼이 잘 돼야 돼요. 영혼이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영혼이 잘 됩니까? 진리 안에서 행해야 돼요. 진리 안에 산다는 것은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시편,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시편 130편 5절 말씀 보면 나 곧 내 영혼이 무엇을 기다려요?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 주님의 말씀을 내가 먹어야 영혼이 잘 되고, 영혼이 잘 되니까 범사가 잘 되고, 이 강건한 은혜가 이것은 분복으로 영혼이 잘 될 때 따라오는 주님의 일하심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어디에 관심이 있어요?
우리 영혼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되도록. 그래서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그 생명으로 내가 뭐가 되어 사는 거예요? 교회가 되어 사는 거예요. 영생에서. 그래서 영생의 삶을 산다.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산다. 이제 영혼이 잘 된다. 진리를 순종한다. 교회가 되어 산다. 이건 뭐 다 같은 의미예요. 또 한 가지 보면요, 베드로전서 1장 22절 보시죠. 베드로전서 1장 22절도 보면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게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내가 진리를 순종하고 산다는 거예요. 진리를 순종한다는 것은 뭐냐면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고 주시는 마음을 누리면서 그 마음을 공급하며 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진리를 순종하며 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진리를 순종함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뭐냐면 내가 교회가 되었고 주님이 나의 머리가 되시고 내가 내 영혼이 잘 되면 여기에 뭐가 나오냐면 주님의 사랑이 나와요. 이 사랑으로 뜨겁게 형제를 사랑하는 것, 피차 서로 사랑하는 삶이 바로 뭐냐면 진리를 순종하며 영혼이 잘 되는 삶이에요. 중요한 것은 뭐예요? 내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먼저예요. 내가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이 영혼이 잘 되고 진리를 순종하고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영생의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뭐예요? 복음을 믿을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최고의 축복을 주셨잖아요. 이 복음을 주셨어요. 이 복음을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내 속에 실제가 되어지면, 장착이 돼서 실상이 되어지면 여기에서 뭐예요? 그 진리의 사랑을 받게 돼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 진리를 순종하게 되고, 할렐루야. 그러면 거기서 뭐가 나온다고요? 주님의 생명의 마음, 아가페 사랑이 여기에 나오게 돼 있어요. 그 사랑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는 삶, 그렇게 사랑하는 삶이 바로 뭐냐면, 그 시작이 바로 뭐냐면 인사를 제대로 하자. 그러니까 우리 식구들도 서로 보면 그냥 왔나 보다, 그냥 가면 가는가 보다 그러지 마시고 꼭 손잡고, 아, 정말 보고 싶었다고, 그동안 잘 있었냐고 하면서 그 사랑을 서로에게 뭐 하는 거예요? 표현해 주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주님의 영광을 보고 주님이 주시는 그 주님의 전부를 누리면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공급하며 그 사랑을 공급하며 사는 천국의 삶, 천국의 삶을, 교회가 되어 사는 영생의 삶을 살도록 주님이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어요. 진짜 진짜 저와 여러분은 거울 앞에서 보여지는 저와 여러분이 진짜 여러분이 아니고, 진짜 나는 누구예요? 진짜 나는 영혼이 진짜 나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 태어난 내가 진짜 나예요. 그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진짜 나로 말미암아 주님을 머리로 하고 사는, 주님의 몸된 하나님의 생명을 거듭 태어난 내가 사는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이 영혼이 잘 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 잘 알아야 돼요. 나는 누구인가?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누구냐, 너는 누구냐, 그거부터 시작하잖아요. 역대상이 바로 그거예요. 역대상 1장 1절 보세요. 역대상 1장 1절을 보면은 시작, 아담, 셋, 에노스. 27절 봐봐요. 그 줄기로 해가지고 27절 보면 아브람, 곧 아브라함. 그리고 나서 이새, 다윗, 솔로몬. 그래가지고 지금 누가 나온 거예요? 오늘 우리가 나온 거예요. 아니, 이스라엘 역사가 돌아온 그들이 누가 누가 돌아왔고 하면서 그 역사를 역대상 1장 2장을 보면 그 쭉 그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누가복음에도 그것이 또 동일하게 기록되고 있어요. 이 아담부터 시작했잖아요. 근데 누가복음에서는요, 아담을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거예요. 나는 진짜 나는 이 겉사람의 나가 진짜 나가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 영혼, 생명의 숨을 불어넣어서 영혼을 만든 그 영혼이 진짜 나다. 그래가지고 보시죠. 시편 130편 5절 보시죠. 시편 130편 5절 보면은 나 곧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내가 그 말씀을, 진짜 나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어야지 내가 뭐 할 수 있어요? 그 생명으로만 내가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경건의 연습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그 목장 모임도 하고, 그래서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주님의 생명을 먹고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주시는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뭐 하도록 사랑을 공급하며 진리 안에서 살도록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보시죠. 누가복음 3장 23절 보시죠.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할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이상은 헬이요. 예수님이 요셉의 아들이에요. 예수님부터 시작해가지고 가르침을 시작할 때 30세가 되는데 그 예수님의 시작 때부터 사람이 아는 대로 사람들이 그 계보를 보니까 예수님의 이상이 그 위에가 누구예요? 요셉이고, 요셉의 아버지는 누구예요? 헬이고. 그래서 쭉 올라가요. 쭉 올라가면서 31절 보세요. 31절 보면 그 이상은 멜라요, 그 이상은 멘나요, 그 이상은 맛다디요, 그 이상은 나단이요, 그 이상은 다윗이라. 그래가지고 요셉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쭉쭉 올라가다가 누가 나와요? 이새의 아들 다윗이 나와요. 다윗이 나오고 그 다음에 34절 보시죠. 34절 보면은 그 이상은 야곱이요, 그 이상은 이삭이요, 그 이상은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요, 그 이상은 데라요, 그 이상은 나홀이요 해가지고 나중에 38절 보세요. 38절 보면 누구까지 나오냐면 그 이상은 에노스요, 그 이상은 셋이요, 그 이상은 아담이요, 그 이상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내가 누구냐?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아담으로, 아담으로 해서 아브라함으로, 아브라함으로부터 누구예요? 다윗으로부터 해가지고 약속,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 낳은, 오늘 복음으로 낳은 내가 진짜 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살 길은, 내가 사는 방법은 떡과 어떤 그 육신의 겉사람의 양식으로도 살지만, 그러나 진짜 내가 사는 삶은 하나님의 생명을 먹어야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들어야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가르침을 시작하셨는데 뭘 가르치셨습니까? 마가복음 1장 14절 15절 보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복음을 가르치셨어요. 그리고 복음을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공생애 삶 전체가 우리에게 딱 한 가지, 그 복음을 가르치신 거예요. 그 복음을 가르친 것에 예수님의 마지막 결론이 바로 뭡니까? 마가복음 16장 15절이잖아요. 너희는 온 천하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복음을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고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심판을 받았느니라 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17절에 뭐예요? 믿는 자에게는, 뭘 믿는 자예요? 복음을 믿는 자에게는 복음을 이루셔서, 그 약속을 이루셔서 제일 먼저 뭘 갖게 돼요? 한번 보시죠. 마가복음 16장 17절 말씀 보시죠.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이 주님의 복음을 믿는 자에게 반드시 주님의 이름을 갖게 돼요. 주님의 이름을 갖게 되고 그 이름으로 모든 일을 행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귀신도 쫓아내고 무슨 독을 마시지라도 해를 받지 않게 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낫게 되고 모든 것이 다 무엇으로 말미암은 거예요? 복음을 믿음으로 주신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 마음으로 사는 것이 진짜 여러분이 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20절을 쉬운 성경으로 보면요, 제자들은 곳곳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복음과 주님은 항상 함께, 왜냐하면 예수님이 무엇이니까? 복음이니까. 할렐루야. 로마서 1장 4절 말씀 보면 예수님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다시 보여주시죠. 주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일하셨고 증거를 보여주심으로 그들이 전하는 복음이 사실임을, 누구에게서 나온 말씀이에요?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살아계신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었음을 증명하여 주셨습니다. 이 증명을 이제는 복음을 믿고 복음이 되어 사는 저와 여러분이 이제 그 일을 이뤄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라고 얘기해요. 맞아요. 성령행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생명의 안경을 끼고 보면 사도행전은 무슨 행전이에요? 복음행전이에요. 복음을 믿음으로 복음이 실제가 되고 실상이 되어 이루어지는 주님의 일하심이에요. 말씀이 실제가 되는 곳, 그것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사도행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진짜 누구냐? 나는 뭐예요? 복음을 믿고 거듭 태어난 내가 진짜 나다. 그래서 나로 하여금 날마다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먹고 살도록 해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고 먹고 주시는 마음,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것이 진짜 나의 삶이라는 사실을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은 다 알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순종함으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의 영광을 보고 주시는 마음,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리를 순종한다는 것은 정말 우리를 복음으로 부르셔서 진리의 사랑을 받도록 해주셨다 그랬어요. 데살로니가후서 2장 14절 말씀인데 한번 보시죠. 이를 위하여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도록. 복음을 믿음으로만 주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래서 복음을 믿음으로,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셔서 그 복음을 믿음으로 예수님이 사신 것과 똑같이 살도록, 예수님도 아버지의 영광을 보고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 아버지 주신 아버지의 마음으로 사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그래서 진리를 믿어 진리의 사랑을 받아 구원을 얻도록 하신 거예요. 한번 보시죠. 13절 보세요. 13절 보면 주의 사랑하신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그러니까 복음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진리를 믿음으로, 진리의 사랑을 받아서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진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시는 몇 가지가 있어요? 다섯 가지가 있어요. 성부 하나님이 진리예요. 성자 예수님이 진리예요. 예수님이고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이 진리예요. 그리고 기록된 이 말씀이 진리예요. 기록된 말씀 안에서 성부, 성자, 성령의 입에서 나오는, 살아계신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진리예요. 이 진리의 사랑을 받아야 내가 뭐 할 수 있어요? 모든 것 속에서 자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새 언약의 일꾼된 삶은 바로 뭐가 되어 사는 거예요? 이 주님의 영광을 보고 진리 안에서 자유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주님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 보시죠. 18절 보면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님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 영광을 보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이 뭘 전하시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시는 거예요. 4장 2절 보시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쾌유할 걸 행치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복잡하고 혼잡하게 아니하고 오직 뭐예요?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해 스스로 청구하노라 라고 3절 보면요, 만일 우리 복음이 이것이 만약에 이루어지지 않거나 이것이 보여지지 않으면 그 사람은 망한 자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여주고 어떻게 그것이 이루어지는가? 6절 보시죠. 6절 보면은요, 6절을 표준성경으로 봐봐요. 표준성경으로 보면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비춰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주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이 우리 마음에 비춰주시니까 내가 누구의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 이것은 우리의 행위를 할 수, 어느 누구도 어떤 금식을 하고 어떤 수행을 하고 어떤 고행을 하고 어떤 노력을 해서 사람의 생명으로는 볼 수도 없고 가질 수 없는 하나님의 생명으로만 할 수 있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믿기만 하면 이것을 주님이 우리 속에 이루어주신, 이게 새 언약의 일꾼된 삶이에요. 예수님의 삶이고. 할렐루야. 고린도후서 3장 17절 시작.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엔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저 주님이 진리예요. 진리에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뭐가 있어요? 자유 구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우리에게 누리도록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 보면요, 예수님이 복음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시면서 한번 보시죠. 요한복음 8장 31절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자기를 믿었다는 것은 뭘 믿는 거예요? 복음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복음을 전하고 계시니까 그 들은 복음을 믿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맹세하시고 약속하신 그 언약을 이루시기에 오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주님을 믿으면 주님께서 너희가 내 말에 거하게 되고 참 내 제자가 되리라. 주님의 제자가 되어 사는 거예요. 주님의 제자라는 것은 주님에게 가르침 받고 사는 자예요. 31절을 다시 한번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복음을 믿는 예수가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언약, 약속, 복음을 이루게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으면 너희가 내 말에 거하게 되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되고 주님 안에 살게 되고, 할렐루야, 참 내 제자가 되리라. 참 내 제자가 주님께 가르침 받으면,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그 다음 보세요. 32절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진리 안에서 행하게 되고 자유하는 삶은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그 은혜를 뭐하고 살아요? 누리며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진리를 순종하는 삶이고 진리 안에서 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 사랑하는 주님의 몸된 사랑의 모든 식구들이 정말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를 누리며 진리 안에서 행하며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사시게 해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봐요. 본문 말씀만 보고 마쳐요. 다시 본문 말씀 보면 빌립보서 2장 13절, 2장 5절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누구의 이름을 가지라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은 무엇으로만 가질 수 있어요? 복음을 믿음으로만 가질 수 있어요. 복음을 믿음으로 내가 뭐가 되어 살라는 거예요? 복음이 되어 살아라. 그러면 하늘 위의 것이나 땅 위의 것이나 땅 아래 모든 것이 다 그 교회 앞에, 그 이름 앞에, 그 마음 앞에 다 뭐하게 돼 있다? 무릎 꿇게 돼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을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12절 다시 보시죠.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무엇에 복종하는 거예요? 복음에 복종하는 거예요. 그 주님의 말씀 앞에 복종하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 구원을 이루게 되는 거예요. 두렵고 떨림으로. 이것은 내가 복종해야지, 내가 순종해야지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뭘 주셔야 돼요? 그 마음을, 예수의 이름을 주셔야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요? 복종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무엇으로만 순종이 돼요? 그래서 복음으로만 순종이 되는 거예요. 복음을 믿음으로만 순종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다음 보시죠. 그 다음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소원이 없으면 그 사람은 주님 안에 사는 자가 아니에요. 복음을 믿음으로 사는 자가 아니에요. 복음을 믿음으로 사는 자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갖게 되면 내가 예수의 이름을 갖게 되고, 예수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의 이름이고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을 서로 뜨겁게 뭐하고 사는 거예요? 나누고 피차 뜨겁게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삶이 바로 우리 주님이 만세전에 계획하시고 소원하신 삶이고, 오늘 우리가 진리 안에서 주님을 머리로 하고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사니까 뭐가 없어요? 우리 삶에 원망과 시비, 다툼이 없는 거예요. 모든 상황 속에서 구원을 누리고 자유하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보면 디모데전서 1장 5절 보면은 경계의 목적, 이렇게 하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쉬운 성경으로 볼까요? 쉬운 성경으로 보면, 아니 표준 성경으로 봐봐요. 표준 성경으로 이 명령의 목적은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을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이것은 그냥 이 명령이 뭐냐면 3절부터 봐봐요. 3절부터 보면은 내가 마게도냐로 떠날 때에 그대에게, 그대가 누굽니까? 이 디모데 전서잖아요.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으로 낳은 디모데에게 지금 부탁을 하는 거예요. 명령을 하는 거예요. 내가 마게도냐로 떠날 때에 디모데 당신에게 에베소에 머물라고 부탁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그대가 거기에 디모데에게 거기서 어떤 사람들로 하여금 다른 교리를 가르치지 못하도록 명령하고 다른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전하는 복음만을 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당신을 내가, 디모데 너를 내가 어디다 놔둔 거예요? 에베소에 머물라고 부탁을 한 거예요. 오늘 여기 이원제 목사를 세우시고 부탁하신 이유와 목적은 뭐예요? 우리 다른 것을 가르치지 말고 오직 뭐만 전하라고? 복음만을 전하라고 하기 위해서 세우셨고 명령하셨어요. 그 명령을 지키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보시죠. 4절 보면 신하와 끝없는 족보 이야기에 정신을 팔지 못하도록 명령하는, 다른 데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뭐예요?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신경을 쓰라고요. 다른 것에 팔려가지고 이것이 맞네 틀리네 하지 말고, 그러한 것들은 믿음 안에서 세우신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기보다는 도리어 쓸데없는 변론을 일으킬 뿐입니다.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우리 주님의 몸된 사랑의 빛교회는 오직 어디에? 이 복음을 전하는 것에, 내가 복음이 되어 사는 것에, 그것에 창념하라고 주님이 명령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 보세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그 다음에 뭐예요? 5절에 이 명령의 목적은 이 복음을 전하라고, 복음을 믿음으로 살라고 하는 것의 목적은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이 사랑을 공급하며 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안에서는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용서 못할 사람이 없어요. 이해 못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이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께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의 입에서 나는 말씀을 먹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모든 삶에 영혼이 잘 되게 되고 범사가 잘 되게 되고, 그리고 강건함은 거기에서 함께 더불어 오는 뭐예요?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다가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것을 위해서 영혼이 잘 되려고 그래요. 이 거꾸로 된 거예요, 이것은. 먼저 내가 복음을 알고 복음을 믿음으로 복음이 되어 살면 나머지는 뭐예요? 저절로 같이 따라오는 거예요. 이 은혜를 누리며 사는 우리 모든 식구들에게 예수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날마다 시간 시간마다 우리에게 그것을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명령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몇 가지 일만 하신다고요? 딱 한 가지 일만 하세요. 뭐예요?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서 복음을 듣고 복음을 알고 복음을 믿음으로 복음이 되어 살면 주님이 그 복음의 말씀 진리를 순종하는 자에게 함께 역사하셔서 따르는 표적으로 그 말씀이, 내가 믿는 복음이 주님의 입에서 난 말씀임을 확실하게 증거해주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며 사는 우리 모든 식구들의 이번 한 주간 남은 영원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든 식구들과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